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정학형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샵에 인도네시아 파충류들이 수입이 들어왔어요. 인도네시아에 있는 일단 첫 번째로 다 오늘은 이제 1편과 2편을 나눌 건데, 1편에서 가장 기본적인 gecko하고 skink들이 들어왔어요. 이 친구들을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릴 거고, 꺼낸 김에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 많이 격해요. 현지에서 올 때는 항상 이렇게 포대자루에다 들어오거든요. 이것들을 한번 까면서 어떤 친구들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항상 재밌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한 작업이에요. 이제 얘네들을 꺼내가지고 하나하나 구충하고 밥 먹이고 물 주고 세팅하고, 얼마나 지겨운 작업인지 잘 모를 거예요. 근데 한 번쯤은 처음 할 땐 다 즐거워요. 가지고 그 즐거움을 좀 나누고자 한번 보여드리려는 거니까요. 자, 여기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온 건 house gecko네요. House gecko 하면 이제 필리핀이나 동남아 가면 벽에 붙어있는 도마뱀들 있잖아요. 걔네들이에요. 수입 온 직후여가지고 좀 얌전하네. 자, 다음으로는 flying gecko라고 해요. 자, 어떻게 생겼냐면은 몸에 막이 있어가지고 이제 막 점프할 때 활광하듯이 날듯이 뛰는 도마뱀들인데, 그래서 flying gecko라고 해요. 자, 보시면은 이 친구들이 flying gecko거든요. 옆구리에 보면 여기 막이 보이시죠? 요 막과 발에 있는 이 빨판. 자, 이것들을 넓게 펼쳐가지고 점프할 때 날듯이 뛴다고 해가지고 flying gecko라고 해요. 되게 저렴한 종이고 국내에서도 많이 보급이 되긴 했는데요. 전문적으로 키우신 분들은 아직 없는 편이에요. 되게 보면 로컬도 있고 좀 다양한 종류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게 막 널리 보급된 것 같진 않아가지고 좀 아쉽긴 하네요. 이번에도 많이 들어와가지고요. 한번 소개시켜드릴 겸 했었는데 애들마다 패턴도 다르게 생겼고요. 죄다 좀 다르게 생겼어요. 색깔과 문양 이런 것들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은 좀 새로운 애들도 각자 자기만의 그런 flying gecko를 키워보시는 것도 즐겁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자, 이번에는 long-tail glass lizard라고 해요. Long-tail lizard 하면 이제 몸은 엄청 짧은데 꼬리가 긴 도마뱀이거든요. 자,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흔한 도마뱀 중 하나죠. 그쵸? 꼬리가 되게 길죠. 얘네들은 온순한 성격도 있고, 그리고 먹이도 워낙 잘 먹고 활동적이기 때문에요. 애완동물로 되게 좀 처음에 키우시는 분들 많이 키우는 편이에요. 얘는 수컷이네요. 자, 얘네들은 서로 사이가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라서요. 여러 마리를 좀 합사해서 키울 거예요. 자, 이게 long-tail skink 사육장이에요. 와, 나 많다. 옛날에도 이제 300마리 정도인가 이렇게 수입이 들어온 적이 있거든요. 그때도 이렇게 키웠었는데 이번에도 약간 좀 공간을 이제 확충을 해가지고 좀 나눠서 키울 건데, 워낙 키우기가 재밌어요. 먹이도 한번 줘볼까? 자, 먹이도 줘볼게요. 아직은 수입 직후라서 좀 당황인지 벌써 먹는 애들도 있네. 아, 얘네는 적응이고 나발이고 그런 게 없네. 역시 키우긴 제일 재밌어요. 무슨 물고기 키우는 느낌이에요. 활동력도 많고. 지금 호스필드랑 당분간 같이 합사를 할 건데 호스필드는 내일 치워줘야죠. 다음으로는 우리의 친구 tokay gecko예요. 이번에도 무지막지하게 들어왔는데 상태가 되게 좋네요. 바로 와가지고 그런지. 오, 얘 색깔 대박이다.
야, 이렇게 색깔이 반짝반짝한 애들도 있어요. 야, 이거 완전 그린인데 되게 예쁘게 생겼죠? 처음에 이렇게 들어오면요, 애들이 아직은 그렇게 덜 예민해요. 그리고 만져도 그렇게 크게 화를 내네. 보면 이제 입안에 염증이 없죠. 토케이 고를 때 중요한 점인데요. 양쪽 입에 염증이 없어야 되고요. 우선은 이렇게 소리를 잘 지르고 너무 마르지 않고 피부에 뭐 어떻게 부절 같은 게 없고 탈피 껍데기가 눌러붙지 않은 애들, 이런 애들이 건강한 애들이죠. 물진 못하네요. 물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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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 아! 야, 치워, 치워, 치워. 자, 일단 토케이들을 넣어놨는데 내일쯤 되면 이제 개체들별로 상태별로 다 꺼내가지고 하나하나 분류 작업을 해야죠. 이제 처음에 오면 약간 몸이 말라 보여요. 이건 이제 어느 정도 탈수가 있는 거니까 제가 이것들을 다 축양을 해가지고 더 건강하게 만들어야죠. 이 친구도 보면 발색이 엄청 이쁜데 지금 탈피 중이네요. 보면은 이제 가끔씩 막 좀 뭐랄까 보석 같은 애들이 하나씩 하나씩 있어요. 지금 저기 있는 개체도 엄청 이쁘게 생겼어요. 어우. 자, 다음으로는 안 나오게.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거는 sun skink. 자, 인도네시아에 사는 대표적인 skink 중 하나인데요. 이 fire skink하고 더불어가지고 fire skink는 아프리카에 사는데 얘는 인도네시아에 사는 가장 기초적인 skink 중 하나예요. 이제 fire skink처럼 막 크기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이고 몸의 문양도 이렇게 노리끼리한 게 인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특징은 얘는 알이 아니라 새끼로 나는 종이에요. 그래서 인기가 더욱 많죠. 일단 여기 리빙 박스에다 넣고서는 어느 정도 수분급여와 먹이급여를 해야겠네요. 안녕하세요.
많이 들어왔어?
그니까요. 아, 영상 찍은 거 여기서 귀찮아졌으니까 마무리하고요. 내일 2편에서 또 좀 특이한 애들하고 큰 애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